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 어쩌다가 태어난 제 생일입니다 생일날 이렇게 출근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의 출근길 장소입니다 조금 험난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이따 학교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학생들이 되게 열띠게 토론하고 있습니다 내일 열리 크로스 컨츄리에 대해서 이렇게 팀을 나눠 가지고 저렇게 열뛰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빠르네 자 이렇게 세팀 있죠 자 저기에도 있습니다. 저기에도 열리네요. 오늘 코리스 컨츄리에 있는 날입니다. 아이고, 귀엽네. 자, 애들 이렇게 뛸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애들이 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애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 애들 있죠? 다 파란색을 칠했습니다. 야, 신기하다. 여기 파란 팀이다. 야, 여기 애들 많네요. 후. 자, 애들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잘 뛴다, 애들아. run, r 잘이니다 Watch! Watch! 이렇게 튑니다 잘 이렇게 니다얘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남자 팀이 뛰고 있습니다. 잘뛴다라피오 브라피오 예와 빠르다 빠르다. Run this way, run run. On the road. 예스 y 예 예. 사진 나이들. 있습다 On the road this way.

자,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야, 야. 야, 선생님, 이렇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애들이. 마무리하고, 이렇게. 여기가 마지막 포인트, 이렇게. 드디어 마지막에 왔습니다. 이제 애들이 곧 다른 걸로 하겠네요. 애들이 좀 지쳐보이네요. 많이 뛰니까. 평소에 활기차 애들이 뛰니까 별로 힘이 없네요. 이렇게 태극길 앞에 염소를 보고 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가. 국립 어 공원입니다. 아니. 어스타디입니다 국립 경기장입니다. 이 국립 경기장 차도 옆에 바로 염소가 바로 있습니다. 진짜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는 여기. 예, 차도 이렇게 금방 오고 염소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다이나마 다이나믹하네 그러나다는. Kids, the saucer. i you, I'm gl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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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Why well, you that hell of a man just so you have people waiting? Oh. What's wrong with you, man? I'm not drinking water. And you are drinking all? Yeah, yeah. 여러분 저의 동영상 재밌으셨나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저에게 특별한 이, 일이 있었습니다. 자, 11월 23일 저의 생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생일뿐만 아니라 또 특별한 분의 생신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김희선 사모님의 생일이었습니다. 생신이었습니다. 아이고. 원래 김희선 사모님은 결혼하기 전에 꿈이 뭐였냐? 바로 선교사였습니다. 제가 그 김희선 사모님의 꿈을 이어받아서 제가 대신 이렇게 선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는 어 2년 더 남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년 생활 동안에 여러분의 응원과 그리고 여러가지 어, 원기옥 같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뵐 때까지 또 봐요. 빠이